티슈.
뒤에 티슈, 뒤에 티슈.
예, 형 통 걸어봐. 한번 걸어. 탈퇴 갈게.
가서.
The dangerous groups that we're dealing with now.
빨리 녹여!
아, 그렇지. 다음 이거 도패갱어.
나이스.
지금 와봐.
어.
형 와야겠다. 폭격 와야겠다. 캔슬로 해야 돼. 무한 캔슬. 비스 넣고. 무한 캔슬 배려 못하게. 무한 캔슬 배려 못하게. 제발. 죽이자.
제발.
나이스 도발까지. 계속 가. 배려 못한다 이 새끼. 계속 캔슬. 다이.
나이스.
다음 징바 골드.
<laughs>
배려 못해. 하찮게 죽었다. 얘도 무한 캔슬 배려 못하게. 다이.
그렇지!
아, 위로.
어유 트리플.
아니다 아니다. 얘네 지금 인원 안 나온다. 여기 그냥 발해보자. 보스 안 보니까 피 채우고. 얘네 지금 신념 3층 올라와 있어가지고 딱 내려와 있는 이름 갖고 있다. 또 go! 피 없다. 피 없다. 무한 캔슬. 피 없어. 피 없어. 무한 캔슬 또. 다음 티슈 또. 아, 또 무한 캔슬. 아! 아, 골드 피었다. 나 피, 피. 또 캔슬. 또 다이. 다이.
얘네 뭐하냐. <laughs>
아, 이 새끼들 재밌어. 자, 이제 올라가. 이제 피 채우고 올 거야 이제. 마음이 급해가지고 애들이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자, 왔어.
왔어.
징바. 무한 캔슬. 얘만 보면 끝나. 턴 들어갔어.
들어왔어.
얘만 보면 돼. 여정만 보면 돼. 괜찮아. 딴 거 다 무시해. 다 호사합이야. 자, 쭉 들어가. 뒤에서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쭉 들어가.
이거 따고 가자, 따고.
뿅뽕만 태, 뿅뽕만. 얘만 주면 끝나. 얘가 딜러야. 무한 캔슬. 그렇지. 다음 징. 다음 징. 다음 징. 티슈. 얻어내. 종이 조각이야 이거 진짜. 찢어버려. 다이. 다음 또 누구 있나? 골드 위에 12시 방향.
골드.
요놈의 새끼 아주 그냥 앙칼지게 숨어있었네. 다음 징.
스턴 걸었어.
오케이, 좋아 좋아.
뒤에 백업하는 법사 치게.
어이. 자, 벨 해봐. 그냥 벨. 벨하고 바로 텔자리. 텔자리 바로 와. 징 봐.
골드 더블 샷.
여기 있어 있어. 자, go.
오케이.
징.
얘만 죽으면 끝나. 얘가 아프지. 한거 무시. 카메 감으면서 무한 캔슬. 얘를 안된다. 신하면 찢어야 돼. 계속 신하면이야. 계속 캔슬만 하면 돼. 다음. 그렇지. <laughs> 이거 지금 우리가 유리하니까 계속 패자 그냥. 죽일 수 있는 기회야 계속.
아씨.
피 채우고 고!
왔다.
나가 다 무시해. 얘만 치면 돼. 무한 캔슬. 딜 못하게 해야 돼 얘를. 다음 징. 또 죽어 임마. 법사 무시해 그냥.
오케이.
다음 징. 징 바꿨어. 딸피다 이거. 캔슬만. 너 법사 무시해도 돼. 다음 티슈.
티슈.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바꿔. 지금 바꿨어. 눈 한번 감아주고 신하면 얘만 치면 돼. 한번 법사 무시해도 돼. 나 법사 칠게 옆에서.
뿅뿅이 있어. 뿅뿅이 있어.
뻥뻥 같이 징만 봐. 그거만 치면 돼. 옥신이도 왔고. 자, 배려했고. 자, 배려 한번 하자. 배려 한번.
야, 많이 왔다.
한 명 왔어. 또 추가됐어 인원. 오케이. 뿅뿅이 징 찍어놨어. 저거만 찍어. 난 따고 칠게. 아이. 나 법사만 칠게. 뿅뿅이만 쳐요. 나 법사 칠게. 징 찍어놨으니까. 물벨.
내려있어.
이거 버려 버려. 자, 옥신이 봐. 예, 무한 캔슬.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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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배려 한번 배려 한번 하고 바로 2층 입구로. 이제 올라와도 돼 형. 올라와도 돼. 골드 봐. 지금 찍었어. 지금 바꿔 지금 바꿔. 뿅뿅이로 바꿔야 돼. 제가 딜러 나머지 딜 안 들어와.
나 피 없다, 씨. 쏘야, 다이. 위험한 벨.
앱솔.
네. 벨 한번 하자. 하나 자르면 돼, 계속. 우리가 지금 안 죽고 있잖아, 지금. 올라와 볼게요. 올라와, 지금. 혼자야, 혼자, 이 새끼. 징바. 얼마 쟤만 치면 돼. 제가 딜이 아파. 나머지 내가 죽일게.
6시 뜨아 있다, 시만이.
아, 봤어요?
11. 불득. 바베르.
이제 쭉 올라가 있자, 올라가 있자. 아대가 피특이 있어가지고 여기 좀 기다리자, 애들 돌면서. 뭐 가오 가면 하겠다. 가오 안 쓰고 있으면 됐다, 까지.
어, 없어.
도펠만 치면 돼, 먼저. 지금 안 죽여도. 이거 한번 녹이자. 손 넣었어? 다음 타겟 바꿔. 타겟 바꿔. 타겟 풀렸다잉. 자, 이거 한번 녹이자. 골드. 골드 믹스 커피.
잘 가시게.
다음 징.
앱솔.
자, 베레했어. 한번 빠져야겠다. 저거 감겼어. 빠져야 돼. 타겟 때문에. 오케이. 올라가 보자. 위치 징 집었어. 위치. 위치 치면 돼. 징방. 위치만 봐. 안 뜯어 치는 중 뒤에. 오케이. 뺑뺑이 봐 이제. 이거만 보면 되겠다. 잘 좋다. 나쁘지 않다 지금. 뺑뺑이 계속 가. 가운데 해골.
앱솔, 앱솔.
난 뒤에 볼리 치는 중. 뺑뺑이 계속 쳐줘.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리지 내려왔다 이제. 자, 올벨 한번 깔끔하게. 우리 아차리 안 좋다 지금. 징바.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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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나와. 망 빼고 이제. 그렇지. 자, 전진. 자, 잡았다, 한대 잡았다. 이거 보내.
아,
자, 뒤에 벗어질게 이제.
못 당겨.
다음 뿅뿅이. 가운데 끊겨 있다.
어,
어쩔 수 없어. 똑같아. 우리 빠져나가 싸울게.
배대했어.
어이.
어, 티슈 있는 티슈. 티슈.
스페이스 찍었어. 디르.
나이스 좋아.
골드.
또 왔어, 또 왔어.
골드, 골드.
뿅뿅이 또 왔어. 뿅뿅이. 징박. 한 번 더 막판했다. 아이 누구 갔다 골드. 다음. 좀 빠지겠다. 형 좀 들어 위로 올라. 12시로 12시로 올라. 뿅뿅이 뿅뿅이 좋아. 뿅뿅이 좀 빠지면서 해요. 엑셀 한번 쓰고.
어,
그렇지. 나이스 턴 좋고. 그래서 박아. 딜 박아. 한 번 더 칼. 오른쪽.
리즈 있어.
아 봤어. 변신 바꿔주고 콩 차고. 다시 박았어 리즈. 아, 허수아비 뭐냐 지금.
오, 뭐야, 뭐야, 뭐야.
롤롤롤롤롤롤. 한번 빠져. 형 벨 한번 형 벨 한번 벨 한번 해 벨. 그가 다이. 바로 올라와. 괜찮아. 안전해. 얘네 마음 급하다. 티슈 가운데 티슈.
아, 애들 심한 먹었나 보네.
그래갖고 그래요. 형 아주 캔슬하면 돼. 골드 골드 믹스커피. 징 찍었어. 죽이자 한번. 얘 잘 죽어. 믹스커피. 다음 디르 무한 캔슬. 다이. 아! 이거 올라가 쭉 올라가.
리즈 왔다.
아 이거 올라와 올라와 좀 올라와. 무시해. 쭉 올라와. 이제 징 찍고 쭉 올라와야 돼. 자 리즈 박아 이제. 리즈 쳐 이제. 우측으로 빠진다 애들. 자 골드 한번 보자. 골드. 골드도 또 죽여. 녹여. 소베다. 한 번 더 칼. 골드 징 찍었어. 자, 티슈 한번 옮기자. 종이 티슈. 무한 캔슬 좋고. 내려놔 딸피. 한 번 더 칼.
아우,
지금 바꿨어.
리즈 왔어, 리즈.
앱솔.
뿅뿅이. 자 왼쪽으로 왼쪽 왼쪽 쭉 왼쪽으로 와. 왼쪽 11시로 11시로 쭉 올라와. 11시. 그렇지. 뒤를 봐. 알아서 기어 들어온다. 그렇지. 자, 대기. 잠깐 대기. 자 골드.
턴 들어갔고 땡겨 그냥 라데꾸. 한 번 더 골드. 골드 피 없어 저거. 지금 막았어. 까비. 자, 왼쪽으로. 자, 12시 뿅뿅이. 징 찍었어. 12시 이동하면서. 자, 들어가지마. 왼쪽으로. 자, 이번에 6시로. 흉충 치는 거. 디르. 나이 다이. 다음 7시 방향 티슈. 자, 혼자 못 잡아 저거. 쭉 돌아가 티슈. 나이스 캔슬. 다이. 다음 지르. 요거 뿅뿅이. 일 박아. 이 자리 좋아. 유리 좋아 지금 우리. 계속 쳐. 계속 쳐. 다음 법사 칠게 이제. 법사 바꿨어. 그렇지. 다이. 다음 법사 이제 요거 7시 리제 9시 방향. 지금 막았어. 공포 좋고. 자, 골드 바꿔.
더블 샷.
골드 바꿨어. 징.
앱솔이에요, 앱솔.
다이. 다음 징. 아, 나도 죽었다 씨. 나 생존기 쓰다 죽었네. 처음 죽었네.
오 베르. 베르.
오케이. 앞에 있는 거 볼게. 앞에 있는 거.
어 갇혔어요.
징 봐.
갇혀, 갇혀.
어.
어.
딴 거 무시하고 이거만 봐. 징만 봐. 징 찍었어. 징 찍은 거 봐. 씨, 징 아직 그냥.
지금 다른 거 지켰다.
뒤로 죽었고.
나 리지만 계속 치는 중.
일단 조심해봐. 나 뒤에 법사 찍게. 옥신이도 있다. 골드 찍었어. 형 한 번만 봐. 한 명은 저거 봐줘야 돼. 딜 때문에. 위험한 배라하고 다시 오면 되니까.
어.
에미 폭 났다. 에미 폭 났어.
다시 화도 2층 입구로.
베르.
뒤에 뒤늦게 잡자.
베르, 베르.
자, 뽕뽕이. 형을 변신하고 있다 이거. 얘만 보내. 계속 보내. 뽕뽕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뭐 한 명 없는데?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그랬고 다음 옥신이. 공격 살렸고.
어 저 베르 있어요, 베르. 베르.
리지 또 왔다.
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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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를 한번, 배를 한번, 배를 한번, 배를 한번.
베르 했어요, 베르. 아 이게 M도 없고 P도 없고 이게
형도 아예 에미 없는데 이거?
아, 그래요? 아니 무슨 씨 MP가 없어가지고 전투를 못해. 이거 재밌는데 지금.
신검이 터져 버리니까
신검이 형을 다.
아, 이거 신검 새끼들이 그냥 바퀴벌레 마냥 붙어가지고 그냥 쪽쪽 빨아먹으니까 이거.
M이
어? 아유 더러워서 전투 못하겠네. 니들 먹어라 그냥 화대 씨. 어? 나는 그나마 이제 이게 린드 갑옷이라 가지고 MP가 좀 덜 말리거든.
응.
아 나
씨 싸우고 싶어도 저거 MP가 없어서 못 싸우네. 한 번 죽고 많이 죽였다.
이제 7분 있으면 또 4층 전쟁해야 돼.
아 맞아 또. 야, 징 찍었어. 저거 저거 죽어. 형 엑솔로 어글로 줄 거야 어글.
앱솔, 앱솔.
다이 다 빠져 빠져. 타 한번 타. 컷.
끝났다.
엑소 쓰고 먹자. 엑소 쓰고.
형 징바 징바 이거 죽여. 으아. 다이. 좋았어. 뭐 먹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 그렇지, 잘 먹는다. 역할이 있는 거야. 누군 먹고 누군 때리고. <laughs> 좋아.
걔네 빡쳤을 거예요.
<laughs> 개빡치지.
아이디팜에서는 게임 아이템, 계정 거래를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다이아가 필요할 땐 하트다이아.